흉터를 두 번 짠다, 아니면 흉터가 재수술의 경우에는 더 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더 덜 보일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가슴 재수술을 고민 중이시죠? 오늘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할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뭐 보형물의 완성도가 좀 떨어졌기 때문에 뭐 구형구축도 조금 많았고요. 그다음에 파열도 좀 높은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파열된 보형물에 대한 제거나 교체에 대한 부작용으로 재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오히려 사이즈의 불만족이나 수술을 한 지 조금 오래된 다음에 모양의 변화나 그다음에 촉감, 조금 더 불만족스러운 경우를 만족스러운 보형물로 바꾸기 위한 재수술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에프디에이 권고사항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정기적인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증상이 나오지 않는 경우에는 굳이 바꿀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는 있지만, 보형물을 계속 가지고 꾸준히 검사를 받으면서 이상이 없는 거를 계속 하는 게 부담이 되신다면 교체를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엘씨엘의 전조 증상이라고 생각하는 textured 보형물의 자극 증상, 보통은 이제 장액종, 물이 차는 증상이 있고, 두 번째는 피막이 두꺼워져서 만져지고 피부를 누르기 때문에 좀 아픈 증상까지도 있다고 하거든요. 이러한 에이엘씨엘에 의심되는 증상이 생겼다고 하시면 교체를 고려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피막은 엄밀하게 얘기하면 보형물 때문에 만들어지는 거지만 내 몸에서 만든 거거든요. 보형물을 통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고 내 몸에서 만든 섬유화 세포, 찢어졌을 때 피 흉터 생긴 것처럼 몸 안에도 흉터 조직이 있는 건데, 피막이 안 좋다 하는 거는 아니고 보형물에 의해서 피막에 변화가 생겼을 때 보형물이 파열이 됐는데, 예전에는 어, 실리콘 보형물이 조금 새기도 했었기 때문에 액상형 실리콘 보형물에 대해서는 피막을 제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피막의 석회화나 구형구축에 의한 피막의 두께의 변화나 변화가 있을 때는 피막을 제거해 주는 것이 좋겠고, 피막 자체가 나쁜 건 아니니까 피막이 깨끗하고 피막이 안전할 경우에는 피막이 있어도 크게 문제될 것은 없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 피막 안쪽으로 다시 보형물을.
피막을 위로 붙이는 경우도 있고 보형물을 밑으로 놓고, 그 다음에 피막을 밑으로 붙이고 보형물을 위로 넣는 경우도 있어요. 피부가 너무 얇아졌을 때는 피막 자체가 보강이 될 수 있으니까, 덜 비쳐 보일 수 있으니까 보형물을 밑에 놓고 피막을 위에다 덮어주는 경우도 있고, 피막 자체가 좀 울퉁불퉁하고 모양을 많이 바꿔야 된다 그러면 보형물의 모양이 잘 드러나야 되니까 피막을 안쪽에다 넣고 보형물을 바깥쪽에 넣는 경우도 있어요. 반드시라는 거는 이제는 꼭 뭐 맞지는 않는 것 같고, 환자분들의 상태에 따라서 유륜절개나 밑선절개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예전 수술 부위가 아무리 잘 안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쪽에 흉터가 있는 거는 있으니까 대부분은 일 번은 예전 흉터, 그것을 다시 이용해서 재수술을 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가슴 재수술 시기는 기다리기가 조금 환자들 마음에서 어려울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급하게 해줘야 되는 재수술도 있습니다. 만약에 피가 찼다든지 염증이 있다든지 이런 거는 마사지를 한다든지 수술하기 싫어서 약을 먹는다든지 이런 걸로 절대 치료 안 되거든요. 급하게 수술을 다시 해줘야 되는 재수술에 대한 증상도 있고, 육 개월을 기다리면 재수술이 필요 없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육 개월까지 기다려보고 몸 안쪽에 피막, 흉터 이런 살성이 다 풀리고 난 다음에 재수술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재수술이라고 해서 꼭 회복기간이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첫 번째 수술할 때를 생각해보면 그때 가장 통증이 있고 그다음에 움직임이 불편한 게 근육이 늘어나고 피부가 늘어나는 것 때문에 불편한 게 가장 큰데요. 재수술을 할 때는 이미 늘어난 근육과 이미 늘어난 피부 때문에 환자분들에 따라서는 훨씬 더 덜 아프고 수월하다는 경우도 많습니다. 흉터를 두 번 짠다, 아니면 흉터가 재수술의 경우에는 더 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흉터를 흉터 제거술을 통해서 오히려 더 덜 보일 수 있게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흉터에 대한 걱정은 첫 수술과 그렇게 많이 다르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수술한 지 오래되신 분들은 어떤 보형물을 썼는지, 몇 씨씨에 어떤 볼륨이 들어갔는지 잘 모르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런 보증카드나 아니면 기억을 통해서 어떤 보형물과 볼륨을 알고 있으면 조금 더 수월하게 상담을 받으실 수 있고 수술하시는 의사 선생님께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재수술의 경우에서는 꼭 초음파를 검사를 통해서 보형물의 위치, 그러니까 이중평면인지 근육보다 위에 들어갔는지 아래 들어갔는지 이런 것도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첫 수술했을 때 피가 찼든지 아니면 피막이 두꺼워졌든지 여부도 알 수 있어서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지금 보형물의 상태, 그 다음에 가슴 건강한 상태를 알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환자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사이즈가 조금 작다고 조금 더 이십에서 이십오 씨씨 정도 크게 하는 거는 환자분들이 그렇게 크게 느끼지 못하니까 가슴 보형물에 대한 불편함을 느끼지 않은 사이즈가 환자분들의 체형에서는 가장 적합한 사이즈라고 볼 수 있어서 사이즈에 대한 불만족이나 촉감에 대한 불만족은 꼭 성형외과 선생님들하고 상담을 하시고 재수술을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